뭐, 뭐,
네.
많겠죠?
백 개 정도 될까?
와, 에바다.
왜요? 근데 백 개 안, 백 개 안 될걸요?
쌤 에바다.
별 하나짜리잖아요. 근데 백 개 안 될 것 같아. 근데 별 없는 게 너무 많아. 진짜 백 개 안 될 것 같아. 레알로. 세봐 한번.
여기까지 하고 가야죠.
아니 세봐. 아니 그니까 재훈이가 세고 있어서.
음,
너무 너무 세게 했어요.
음, 백 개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F에 별 하나 두 개를 다 풀어오겠습니다.
갱.
넌 맞아? 근데 너 해야지. 너 적분 잘 못한다며. 어, 무조건 해야지.
왜 물어보신 거예요?
응? 그냥 궁금해서.
어,
육십 개밖에 안 된대요. 할만하네요. 그럼 그쵸? 스텝 이 난이도가 육십 개면은 그나마 할만하죠.
갱.
스텝 쓰리가 아니고. 자, F의 일 등급 고난도 전까지 별 하나 이상을 다 풀어오겠습니다. 되었죠? 고생하셨어요. 음. 데일리 보고 가셔야 돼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너는 바로 가니 학원? 너는 학원 바로 가니?
네.
음.